지금부터 오에스 강제복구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단말기의 전원이 꺼진 상태에서 단말기의 전원 버튼을 손으로 눌러줍니다. 단말기의 전원 버튼을 손으로 계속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시가 케이블을 연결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단말기의 전원 버튼에서 손을 떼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화면에 강제복구 메시지가 떴고 계속 진행하시려면 상단의 전원 버튼을 눌러주세요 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단말기에서 손가락을 떼고 다시 한번 전원 버튼을 눌러줍니다. 지금부터 오에스 강제복구가 자동으로 진행됩니다. 오에스 강제복구는 단말기의 종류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대략 일 분에서 삼 분 내외로 진행됩니다. 프로그램을 재설치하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단말기의 전원이 꺼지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프로그램 재설치가 끝났고 단말기가 부팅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단말기의 초기 화면이 표시되었고 오에스 강제복구가 완전히 끝난 상태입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것은 각 내비게이션별로 전원 버튼의 모양과 위치가 다를 수 있으므로 사용자 설명서를 참조하셔서 전원 버튼의 위치를 먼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